안녕하세요. 쫄쫄장기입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고요. 양찾기를 확보할게요. 마 올라가고 상 같이 올라가고요. 상이 올라왔으니까 저도 올라가죠. 면포를 해주고요. 포가 넘을 건가 봅니다. 장군 한번 부르고 왕을 뭐 옆으로 할 건가요? 아, 이러면은 일단 둘 중에 하나 잡히는데 포가 이렇게 씌우면요. 차를 달라 그러면 장군 부르면서 차 잡고요. 차 주고요. 이쪽 잡고 들어갈 수 있죠. 그래서 병이 하나가 지금은 손해를 봅니다. 아, 손해 안 볼 수도 있네요. 병은 손해를 안 받네요. 아, 포로 상치는 거는 생각을 못했습니다. 어쩌면은 이 수가 좋은 수일 수도 있겠어요. 이렇게 여나요? 안 열면 마 잡히니까. 그쵸. 상으로 여기를 잡자니 왕이 이쪽으로 갈 것 같아서 조금 별로네요. 잡으면 잡는다. 돌아와서 달라 그런다. 마는 일단 돌아오겠습니다. 왕이 이쪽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을 남겨둬야 나중에 상장이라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서 대를 하자. 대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는 마가 올라가서 잡겠다. 올리나요? 이게 제가 뭐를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마로 잡고 외통수니까 마로 잡을 때 점수 이익을 받죠, 그럼? 아, 양득한 거 정도인가요? 이쪽을 잡고 잡을 때 차가 잡겠다. 포가 일단 중포 오면 중포 온다, 잡는다, 차달라. 차달라, 잡고 포장이 있습니다. 포장 4로밖에 못 막네요. 잡고 들어가겠다. 아, 상이 있어서 안 되는군요. 그러네요. 상을 못 받습니다. 일단 한 칸 빠지고요. 끼우면은 외통이니까 포가 넘을 거고 저쪽으로 넘었네요. 차가 가서 잡겠다. 마가 있어서 아직은 안 되는데요. 마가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 나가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마가 면포를 달라고 오는 거는 뒤집어서 피하면 되고요. 지금 마 못 움직여요. 움직이면은 바로 잡고 들어가니까. 지금 포가 여기 갖다 끼우는 것도 있는데, 그러면 이렇게 포장을 볼 때 잡으면 뒤에 차가 잡히죠.
일단 포장부터 부를까요? 포장을 부르고 왕이 들어가면 뒤집어서 포장, 아니면은 뒤집어야죠. 잡자니 그렇고요. 차 주면은 또 어렵잖아요. 제 사가 하나 잡히겠네요. 마장에 내려오면 포가 있으니까. 그렇다고 왕이 들어가면요, 그쵸, 차를 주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고. 마장을 안 부르고 그냥 사를 잡겠다. 간접적으로 노출되어 있다. 점수 차이가 이 정도고. 그냥 여기 병을 잡을까요? 여기 병 잡고 포 갔다 온다. 수비가 될까요? 그냥 포 잡을게요. 내려주고. 상 두 개로는 어차피 마무리 못하니까 올려주고요. 상달라. 붙이고, 상이 간접적으로 차를, 아니 말을 이쪽으로 갈게요. 올리고 올리고요. 또 올리고, 여기 잡아야죠. 잡고 잡고 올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번 장기는 마 올라오는 장기였고요. 포가 넘고, 이 부분이 제가 예상, 만약에요, 보통 이런 식으로 차를 <laughs> 같이 걸겠다 이러면 그냥 잡고요. 장군이니까, 이쪽 안 잡히네요. 차가 피할 수 있는데요. 이쪽 차도 피하니까 그냥 잡고요. 잡으면은 잡고요. 혹시 살을 잡거나 이러나요? <laughs> 뭐 왕이 잡으면은 또 잡고, 약간 이런 수를 생각을 했습니다. 열면은 마가 이렇게 가고, 아니죠. 차 내려가서, 산길이네요. 이러면은 뭐 상을 미리 넣어놔야 되나요? 그러면 못 내려가죠. 중앙으로 못 내려가고 아래로 내려가는 건데, 장군을 부르면은 마가 잡히네요. 근데 이러면 여기서는 좀 생각을 해서 <laughs> 둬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이렇게 씌우면요, 장군 부르고 여기까지는 교환을 할 것 같습니다. 하고요. 열면은 그 다음에 뭐 마 한번 올라간다든가. 근데 마 올라가면 차가 이렇게 마달라고 오긴 오겠네요. 점수 유리하니까 마 줘도 되고요. 아니면 차 달라고 해주고 장군 부르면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됐겠네요. 포 돌아갈 때 보통 중포 간다면 여길 잡고요. 약간 이런 진행이 있었을 것 같은데, 뭐 제가 예상한 건 그겁니다. 포가 이쪽으로 가서. 근데 포로 상을 잡는 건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. 이렇게 했고요. 여기서 뭐 이렇게 잡는 것도 있는데 왕이 이쪽으로 갈 것 같으니까요. 상장을 한번 보려고 상을 아꼈습니다. 올라갔고 대를 하고 막아가고요. 근데 여기서 수순이 약간 제가 잘못된 게 차가 먼저 갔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요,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여기를 올리면은 뭐 없긴 합니다. 다시 들어와야 되고, 아니면은 여길 잡고 잡을 때 장군의 마가 잡을 때 이 정도까지는 잡을 수 있겠네요. 아, 다시 들어와서 위협하면 피하고, 뭐 이 정도 이렇게 해도 뭐 점수는 제가 유리하긴 하네요. 그래서 차가 먼저 왔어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상대방이 여기를 올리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점수 이익을 좀 보고요. 차 가라 그러고 장군. 지금은 자꾸 못 들어가요. 상이 있어서 피하고요. 자꾸 들어가야 되는데 마가 있어서 아직은 안 되지만 차가 또 지켜주러 왔고요. 네, 포장을 부를 때 여기에서 차를 지킨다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요, 수비하기가 더 까다로워질 겁니다. 장군을 부르면은 뭐 상이 올라와야 되긴 하고, 그 다음에는 이러면은 포가 돌아오는 거 있고요. 일단 마장이 싫으면은 뭐 이렇게 살을 들어주는 것도 있겠습니다. 마장 부르면 이렇게 하면 되니까. 그래도 못 잡잖아요. 이때 뭐 이렇게 달라 그러면 이건 안 되죠 또. 그럼 살을 잡으니까. 그래서 왕이 가는 것보다는 그냥 차를 주는 선택을 했고요. 저는 이 수가 좋아 보이는데요. 장군 부르면 내렸을 때 그냥 잡을 수 있잖아요. 가라 그러면 그때 포를 잡으면 사 하나 더 잡을 수 있었는데, 그렇다고 해도 뭐 대세에는 영향은 없습니다. 이렇게 잡고 이거 달라고 하면 금방 잡죠, 이거는. 근데 문제는 포가 이렇게 가서 <laughs> 포 올까봐요. 괜히 그건 좀 귀찮아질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그냥 포랑 교환하면, 저는 여기 교환하면은 바로 기권하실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이 됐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. 네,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